안녕하세요. 이바구캠핑 맑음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프리모리 캠핑의 솔리오 텐트입니다. 사월 달에 고씨에프에서 솔리오를 직접 보고요. 저희는 이제 그린빈을 구매를 했는데 색상을 직접 보지 못하고 이제 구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뒤쪽에 피칭한 텐트는 지금 솔리오 그린빈 텐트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보시면 펌킨, 펌킨 색상도 이제 저희가 같이 두 동을 설치를 했습니다. 솔리오는 면이랑 폴리랑 혼방 소재고요. 그리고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옥스포드 폴리 백오십 디 내수압 삼천 정도 되는 플라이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사이즈가 이백칠십오, 세로가 이백오십, 그리고 높이가 백칠십 사이즈의 아담한 여름용 돔 텐트로는 아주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일반 돔형 텐트가 아니라 캐빈하우스의 돔형 텐트이기 때문에 설치도 굉장히 간단하지만 디자인도 밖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귀엽습니다. 색상이 그린빈이랑 펌킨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저희가 그린빈을 선택한 이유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그 장비들이 좀 어두운 색깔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린빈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저희는 그린빈을 선택을 했는데요. 펌킨 같은 경우에는 우드 감성의 이제 장비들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감성 있게 사용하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텐트 안쪽 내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희가 사용하는 에어베드는 삼십팔 센티미터 높이의 에어베드입니다. 층고가 백칠십이다 보니까 삼십팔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쓰더라도 이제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가 되진 않고요. 높이도 적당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로가 이백오십이기 때문에 침대를 놓고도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어서 뭐 옷가방이라든지 저희처럼 이렇게 사이드 테이블을 놓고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오링이 지금 군데군데 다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랜턴 걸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제 메쉬 이제 옆 창이 나와 있는데요. 이 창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ventilation이 따로 있긴 하지만 여름에 바람이 이제 잘 통하도록 환기를 이렇게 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열어놓게 되시면 바깥에서 보시기에도 약간 뭐 보이긴 하겠지만 사생활 보호도 되고요. 그리고 이게 어닝처럼 또 처마가 생기다 보니까 저는 이제 비 올 때 텐트 안에서 바깥을 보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는 말아놓은 상태인데 펌킨은 이제 사이드 폴대로 이제 업라이트를 해서 어닝을 펼쳐놨거든요. 그것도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뒤 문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텐트의 앞뒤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나오는 것처럼 이제 커튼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앞쪽에서 봤을 때도 예쁜 모양으로 커튼형의 앞문, 뒷문이 다 열리고요. 그리고 메쉬 자체도 굉장히 두껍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인입선 같은 경우에는 앞쪽이 아니라 옆쪽에 인입선이 있고요.
그리고 대각선 반대쪽에 또 인입선이 있습니다. 폴대를 보시면 보통은 저희가 스킨 색상은 다 다르다 하더라도 폴대가 보통 흰색이나 검정이 많이 들어가는데, 솔리오 같은 경우에는 스킨 색상이 맞게끔 폴대도 그린빈, 펌킨 이렇게 해서 따로따로 나와서 색상 자체도 이제 폴대 자체를 맞춰서 더 감성적인 것 같습니다. 외관 한번 둘러볼게요. 설치할 때 앞뒤가 따로 없기 때문에 앞쪽 문, 뒤쪽 문만 선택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 또 고급스럽게 플라이에는 이렇게 저희 프리모리 디자인이라고 해서 마크도 달려있는 게 아주 고급지게 잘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펌킨 색깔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사실 실제로 보시면 펌킨 색상이 훨씬 더 예쁘긴 해요. 감성적이고 눈에도 확 들어오는 색상이 펌킨은 합니다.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건 똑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닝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는 지금 사이드 업라이트 폴대를 사용해서 어닝으로 만들었거든요. 내려서 약간의 환기만 될 수 있도록 또 만들, 만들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스트링을 당겼을 때 환기만 되도록 이렇게 사생활 보호도 가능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닝을 이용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펌킨 내부는 지금 좌식으로 세팅을 했거든요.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베드가 없다 보니까 좌식으로 했을 때 조금 더 넓은 공간감은 있는 것 같아요. 안쪽으로 봤을 때 어닝이 있는 부분이 굉장히 보기가 좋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넓은 창으로 바깥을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비 올 때 정말 텐트 안에서 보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누웠을 때 성인 네 명, 아이가 있다면 다섯 명까지도 충분히 누-, 누워서 침실로 사용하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넓다. <laughs> 침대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솔리오 같은 경우에는 타프까지도 세트로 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린빈에 그린빈 타프를 같이 설치를 했는데, 타프 사이즈는 렉타 사이즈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약간 양쪽이 좁아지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거의 미미하게 좁아지는 그런 렉타 사이즈이기 때문에 밑에 공간도 굉장히 그늘도 많이 지고 좋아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게 프리모리 별 타프인데, 별 타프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돔형, 돔 텐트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쓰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가 직접 그린빈이랑 그리고 펌킨 두 가지 색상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제 마음속의 픽은 펌킨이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의 색상 자체가 좀 어둡다 보니까 저희는 그린빈으로 선택을 했는데, 색상을 혹시라도 음, 뭐 구매하실 때 조금 선택 장애가 오신다고 하시면, 어, 이렇게 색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마음의 결정은 다 되셨나요? <laughs> 그리고 이제 텐트 피칭 영상 보시고 가실게요.
자, 그럼 저희 구성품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스킨 본체 있고요. 그라운드 시트, 팩은 굉장히 좋은 피아노 강선 팩입니다. 스트링이랑 토퍼 들어있고요. 폴대 들어있고 플라이 있습니다. 설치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스킨 펼쳐보겠습니다. 솔리오 텐트는 자립이 가능해서 폴대를 연결해 놓고 팩을 나중, 이제 나중에 pack down을 해도 되고요. 아니시면 pack down부터 먼저 하고 자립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저희는 pack down 먼저 하겠습니다. 네 군데 모서리에다가 pack down은 다 했고요. 그리고 메인 폴대 여기 끼워 볼게요. 문을 열고 하시면 클립 끌기가 조금 더 편합니다. 앞쪽 메인 폴대 설치가 됐으면 뒤쪽으로 좀 눕혀 놓을게요. 이렇게 두 개의 메인 폴대가 설치가 되면 ridge pole 연결해 주겠습니다. ridge pole은 사이드 두 개랑 그리고 메인이 하나가 있는데요. 사이드부터 먼저 연결할게요. 사이드 나머지도 연결하겠습니다. 메인 ridge pole은 세 마디가 있는데요. 먼저 중간에서 한 개를 연결하고, 네, 뒤쪽에서 연결할게요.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플라이를 씌워 볼 건데 플라이도 앞뒤는 따로 없고요. 중간에 보시면 ridge pole이 들어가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씌워 볼 건데 이렇게 씌워서 벨크로로 닫아줍니다. 중앙을 먼저 잡아주시는 게 조금 편하게 플라이를 씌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뒤쪽도 ridge pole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사이드는 고리에 걸어주면 양쪽 네 군데만 걸어주면 끝입니다. 이제 폴대에 고정할 수 있는 벨크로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벨크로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프리모리 솔리오 텐트를 피칭을 해봤는데요. 여자 혼자서도 피칭이 가능한 텐트이기 때문에 설치가 너무 쉽고요. 그리고 오 분, 십 분 하시, 십 분 정도 하시면 설치가 금방 뚝딱 되는 텐트이기 때문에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 색상을 두 가지를 저희가 다 보여드렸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바구캠핑의 맑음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